아, 싫다.
얘는 근데 그렇게 안 어려웠어. 이 차전이랑
또 이러고 있네.
얘 그, 어, 이 차전이랑 똑같아.
이 차전은 똑같은 데다가 이제 한 마리 더 나오는 거.
또 이러고 있네. 인사리 두 개인데?
어, 두 번 해야 돼. 쉽잖아 이제. 유명한 막
뭐 스킬을 많이 안 올린 것 같다, 영로가.
스킬 족같이 찍었더라고.
잠시만. 에이, 뭘 초과지 찍어 또. 나, 내, 아,
시간 게이지가 너무 적어.
그냥 패면 애들이 이게
아, 좆됐다! 피해주고, 막아주고, 일문자 찍어주고, 빵. 이제 브리핑 좀. 브리핑!
이 차전 이제 시작이지.
오!
한 마리 한 마리 더 나옴.
오!
한 마리씩 상대해야 돼, 이제. 하나 내려온다.
어, 나는 나는 조그만 조그만 애 먼저 잡고서 잡았어.
둘 중에 하나, 어, 가까운 거. 저거 막 거리 벌려주고.
패턴, 패턴 말이죠, 패턴. 으아!
똑같아. 그 야차원숭이 저 사자원숭이 일 차랑 비슷해.
피해.
아우, 씨발, 진짜.
일 차보다 약 조금 약한 원숭이.
들어오긴 데 일단 빼자. 시간이 너무 없다. 맞고.
아, 좆된 것 같은데?
피하자. 거리 벌려, 거리.
으아!
포션 빨고.
거의 다 왔네.
맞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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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
맞고 여기서 때리면 돼.
아, 저거 씨발 잡았어야 되는데. 어?
아, 지랄 났네, 아주.
넓은 데로 가자. 포션 한번 빨고.
집중해야 돼. 이거 한 마리만 없으면 나머지는 쉬워.
어.
얘를 먼저 잡고 싶은데.
이제 딱 이 새끼들, 지들도 슬슬 안 와. 그러니까 너도 참아야지.
네가 바로 해야 돼. 아하.
다 왔다, 영노가 다 왔다. 맞고, 맞고, 또 맞고.
오, 때려. 나.
빨리 가! 툭 치고 인사! 오케이, 좋았어.
쉽잖아.
어, 이제 끝났어?
맞고. 빼지 그냥.
어?
어. 빠져야 돼. 와, 죽을 뻔했다.
뭐, 윤회 있어가지고.
다시. 서베기 한 번 더 눌러야겠다.
지금 또 한 번 더.
한 번 더 눌러야 돼.
어. 빨간 칼. 공격력 올리자.
음.
아까 전에도 안 올렸잖아, 공격력.
멋있다.